예, 안녕하세요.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 예, 오늘 5월 8일 어버이날이네요. <laughs> 뭐 부모님들께 카네이션 한 송이씩 뭐 선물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다름이 아니라 오늘 제가 샤인머스켓 삽목을 심은 지 딱 만 2년 됐는 날이에요, 오늘이. 예, 2년 동안 컸는 게 <laughs> 잘 안 컸습니다, 이쪽에는. 근데 이제 3년 차에 접어들면서, 예, 신초 나왔는 건데, 예, 정상적으로 크기 시작했는 것 같습니다, 신초가. 그동안 2년 동안 제대로 크지를 못해 가지고 상당히, 예, 걱정이 많았는데, 이제 자연재배 3년 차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은, 예, 이제 잘 크기 시작할 거예요. 예, 이쪽 부분은 거의 다 잘라내야 돼요. 사실 이제 저 안쪽에서 잘 크는 것들이 다 뻗어 나올 거예요. 이제 그래 되려면 시간이 좀 더 걸리긴 하겠지만은, 이 지난번에 풀을 저 안쪽하고 같은 날 다 뱉는 건데도 저 안쪽에는 벌써 또 새로 풀베기 작업을 해야 될 시점이 왔어요, 안쪽에는. 근데 이쪽에는 잘 안 커져요. 예, 포도도 잘 안 큽니다, 이쪽은. 그렇지만 이제 안쪽으로 좀 들어오면서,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부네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예, 잘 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예, 꺾였네요. 이걸 안 잡아줬더니 안타깝네. <laughs> 근데 결국은 이 나무는 베내야 돼요. 요 나무하고 겹치죠. 그래서 뭐 크게 신경 안 쓰고 놔뒀더니 결국은 베야 되거든요. 지금 조금 있으면 베야 돼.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른 분들 관행농업 하시는 분들 보면 이거 진해발을 해가지고 이걸 다 따줍니다. 영양분을 다 먹는다고. 근데 이제 이거 자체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은 이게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힘이 좋습니다. 단단하고. 이렇게 고정을 시켜 가지고 나무가 안 흔들리게끔 만드는 거예요. 이게 지금 뭐 관행농업에서는 다 따주는데 이 자연 재배할 때는 이걸 키워야 돼요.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커 나가고 안에 이제 곁순이라 그러죠. 곁순이 커 나오면서 포도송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착과가 될 때 꽃이 펴가지고 수정이 될 때 적당량 수정이 되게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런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관행농업에서는 다 이런 걸 다 제거를 해주지만 저는 키우고 있습니다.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이런 것들이 내년에 뭐냐면은 원래 이게 커가지고 등숙이 되면은 요게 지금 가지를 한눈 전정을 하게 되면은 이게 결과지가 내년에 뭐냐면은 포도송이를 물고 나오는 그런 역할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다 키워야 돼요. 지금 관행농업 하시는 분들은 한 송이 달리면은 이거 다 따냅니다. 어차피 이걸 여기서 전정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키워 가지고 결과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다 그냥 키워야 돼요. 근데 요 나무는 전정을 해야 됩니다. 간벌을 해야 됩니다. 이 지금 안에 있는 나무가 커 나오죠, 그죠? 네, 이 겹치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은. 네, 조금 지켜보고 뻗어나가는 건 좀 세력 좀 보고 이게, 예, 열매가 될 거예요. 이게 이제 꽃이 필 거예요. 조금 있으면은. 이게 어떤 식으로 열매가 착과가 되는지 이걸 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놔뒀다가 간벌을 할 겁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풀도 잘 자라고, 예, 나무도 생육이 괜찮죠. 지금 보시면 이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둥 하나하나에 전부 다 포도나무가 다 심겨져 있었는데 지금 없죠. 다 베내고 간벌 다 했습니다. 그죠? 이 한 나무 때문에 지금 한 30나무를 간벌했을 거예요. 이 결국은 이 옆에 있는 나무하고도 겹치게 돼 있어요. 결국은 올해가 자라고 나면은 둘 중에 하나를 또 선택을 해야 돼요. 이 두 나무로 인해 가지고 지금 거의 50그루, 60그루 정도를 베냈는데도 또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예, 좀 늦지만은 다 열매를 물고 나왔습니다. 그죠? 이게 화방이라 그러죠. 이게 꽃이 조금 있으면 폈다가 그 꽃이 수정이 되면서 열매가 될 거예요.
이게 지금 딱 만 2년 됐습니다. 제가 19년 5월 8일 날 삽목을 갖다 심어 가지고 지금 21년 5월 8일이니까 딱 2년 됐습니다. 2년 됐는데 뭐 비료나 퇴비, 영양제, 농약 한번 안 치고 해도 예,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벌레도 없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 관행농업 하시는 분들은 벌써 몇 번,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는 지금 농약을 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또 수정하면서 이거 수정하는데 들어가는 그것도 농약이거든요, 사실은요. 지베릴린도 있고 있지만은 씨를 없애기 위해서 농용신 같은, 그러니까 호르몬제 그 농약이 있습니다. 호르몬 처리가 되는 농약, 예, 씨앗을 없애는 농약, 그걸 또 치준다고. 그것도 치주고 지베렐린 처리도 하고 알이 클 수 있는 그 호르몬제도 같이 처리를 해준다고. 농약을 지금 벌써 몇 번을 했을 거라고요. 근데 농약을 안 해도 깨끗합니다. 잎이. 벌레 먹은 것도 잘 없습니다. 벌레 먹는 곳이 전혀 없진 않아요. 있어요. 있지만 그냥 놔둡니다. 근데 지금 당장 봐가지고 벌레 먹은 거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예. 예, 지금 중요한 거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를 어떻게 간벌을 좀 해줘야 되는데 지금 많이 겹칩니다. 그죠? 이 나무, 이게 지금 뻗어나가면서 여기가 겹치겠죠. 이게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이게 열매가 맺히는 그 상황까지 좀 보고 간벌을 하려고 지금 놔두고 있는데, 아, 모르겠습니다. 지금 오늘 한 몇 주 정도는 간벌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십시오. 이게 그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뭐 폭 한 40cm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이걸 하나는 선택을 해가 잘라야 되는데 말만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까워 가지고 어떻게 하질 못하고. 이 안쪽에 더 심각합니다. 여기 진짜 제대로 클 수 있는 거 한 나무 말고는 다 베내야 됩니다. 이게 지금 서 있는 거 다 베내야 됩니다. 근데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이제 과일이 형성되는 과정을 조금 봐야 되는데, 아, 안타깝네요 지금.
이쪽은 지난번에 제가 막 좀 못생기는 거 빼내고 잘 안 크는 거 빼내고 했기 때문에 좀 듬성듬성하죠. 예, 올해가 지나고 나면은 내년 봄에 전지할 때 간벌을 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요런 거는 상당히 늦네. 늦는데도 조금 있으면 잘 커 나올 거예요. 꽃을 물고 나왔네, 그죠? 클 시기가 되면은 쭉쭉쭉쭉 잘 뻗어 나올 거예요. 이 정도 공간이 되면은 원래 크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저 안쪽에 너무 비좁아 가지고 이런 한 나무, 한 나무 이런 거는 원래 크고 나면은 주위에 있는 거 다 빼내야 됩니다. 이런 거 다 빼내야 됩니다. 주위에 있는 거. 예, 주위에 있는 거 다 빼내야 됩니다. 이 안쪽에 들어오면은 제가 좀 여기도 거의 간벌을 많이 했습니다. 그죠? 나무가 많이 안 보이잖아요. 여기도 기둥 하나하나에 다 묘목이 다 있었습니다. 다 있었는데 지금은 텅 비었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런 것들은 잘 커가, 작년에 잘 커가 몇 송이 달아볼란가 싶어 놔뒀는데, 여기가 스프링클러로 물을 줘도 좀 부족했나 봐요. 예, 좀 늦어요. 지금 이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잘 키워볼라 했는데 너무 늦어요. 지금 이 나무가 그 하우스가 끝나는 부분이에요. 늦어가지고 요거만 잘 키우면 되는데 늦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선택할 수 있는 게 저 안쪽에서 잘 뻗어 나오는 놈이 하나 있어요. 요 지금 보이시는 요 나무, 요 나무가 원래 크고 나면은 자리를 제대로 잡을 것 같아요. 예, 요 나무가 크고 나면은 이거 내년 되면은, 내년까지 크고 나면 이 안을 다 차지할 것 같아요. 예, 아마 내년에는 요 한 나무만 남기고 아마 다 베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포도나무가 많이 흔들리네. 예, 2년, 이제 3년생에 접어들었는데, 사실, 뭐, 첫 해 1년, 2년까지 잘 안 컸던 것들이 이제 원래 막 뻗어나가야 싶어요. 예, 예. 고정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잘못하면 다 부러지겠는데.
예, 조금 낫네. 예, 이런 거 올라면 크면은 이게 엄청나게 클 거예요, 이런 게. 지금 이쪽에는 간벌이 좀 많이 돼가지고 상관이 없는데, 아, 진짜 이 안쪽이 문제입니다. 이 안쪽. 이 자르려면은 여기도 한 열나무를 잘라내야지. 참 안타깝습니다. 아, 잘 크는 그 주변이 전부 다 잘 커가지고. 아무튼 자연재배 생육 상태가 이렇습니다. 앞으로 영상 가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도 간벌을 뭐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도, 아, 그래도 지금 공간이 조금 있다는 그 느낌 때문에 한 달 정도는 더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 열매 맺히는, 열매가 형성되는 것까지 좀 보고 난 다음에, 예, 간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